리서치 보고서의 핵심만 요약해 전해드리는 리서치 하이라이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제일기획 확실히 달라진 이익 체력을 인정할 때입니다. 외부 환경이 달라지면서 광고 산업에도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광고주들은 매출과 직결되는 이커머스, 리테일 등의 예산 비중을 높이고 있습니다. 매체도 자체적으로 보유한 미디어를 의미하는 owned media에 대한 투자를 늘리는 가운데 비용 효율화와 효과 극대화를 위해 통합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업체를 찾는 추세입니다. 이 같은 변화 속에서 제일기획은 단순 매체 대행에서 디지털 및 콘텐츠, 리테일 역량 등을 강화하면서 차별적인 이익 성장을 지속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제일기획의 삼 분기 영업이익은 작년 삼 분기 대비 이십팔 퍼센트 늘어난 팔백구십팔억 원으로 시장 예상치도 넘어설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지역에서도 디지털 콘텐츠 제작 물량 등의 확대로 높은 외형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달라진 이익 체력을 감안하면 제일기획의 주가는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비호적인 영업 환경 속에서도 차별적인 이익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여겨져 buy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 삼만 사천 원을 유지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